안녕하세요. 피터형제입니다. 누린 말씀들을 좀 나누고 싶어서 또 두 번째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부족하지만 같이 나누기 원해요. 지난주 2023년 1월 8일 주일 말씀 대일 형제님 말씀하셨는데요. 저희들 이제 요한복음 지금 이제 시작했습니다. Believe라는 큰 제목 아래 그 believe, 어떤 전제를 믿는 거죠. 믿는 이 믿다, 믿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이 요한복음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더 증가되고 또 우리가 더 성숙해지고 또 주님을 더 체험하고 그런 복된 시간이 되었으면 또 좋겠고 또 그렇게 되리라고 또 생각합니다. 사복음서를 다 아시겠지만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 복음서, 사복음서가 예수님의 그 각 방면을 말씀해 주시잖아요. 근데 특별히 이 요한복음을 통해서 지난주 대령님 얘기하셨던 거 잠깐 요약하면 Light has come, 빛이 말 그대로 Light has come, 빛이 왔다는 거죠. 빛이, 이 빛이 그냥 빛이 아니라 참된 빛, true light, 참빛. 성경 말씀 이제 보겠지만 요한복음 1장 5절 말씀, 빛이 어두움에 비치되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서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났으니 이름은 요한이라. 여기서 말하는 요한은 이 요한복음을 저술한 예수님의 12제자 중에 요한, 그 요한이 아니라 그 예수님 앞서 왔던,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6개월 전에 태어났던 하나님이 보내신 세례 요한, 침례 요한이라고 하죠. 그 요한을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께로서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났으니 그 이름은 요한이라. 저가 증거하러 왔으니 그 빛에 대하여 증거하고 모든 사람으로 자기를 인하여 믿게 하려 함이라. 저도 그렇죠. 저도 침례 요한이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왔던 것처럼 저도 작지만 저도 이 예수님을 증거하고 싶어서 이 참빛 되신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영상을 부족하지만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8절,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침례 요한을 말하는 거죠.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거하러 온 자라. 저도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그렇죠? 믿는 분들. 9절, 참빛, 여기 나오네요. 참빛, true light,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나니.
세상에, 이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 그 3장 또 19절입니다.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이 말씀하기 전에 이 빛이 예수님이라는 것에 대해서 요한복음 8장 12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요한복음 8장 12절, 예수께서 또 일러 가라사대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여기 분명히 예수께서 일러 가라사대 나는 예수님이죠. 예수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요한복음 12장 35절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예수께서 가라사대 아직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 어둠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요한복음 12장 35절입니다. 어둠에 다니는 자는 그 가는 바를 알지 못한다. 이 빛에 대해서 얘기하기 전에 왜 이 빛이 대신 예수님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왜 우리가 이 빛이 필요하고 왜 예수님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여기 나와 있죠. 어둠에 다니는 자는 그 가는 바를 알지 못한다. 이 말씀과 또 사람들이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다. 아까 그 말씀처럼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다. 이게 무슨 말인 것 같아요? 오늘날 세상 사람들, 오늘날 이 세상이 정말 그렇지 않나요? 세상은 빛보다 어둠을 더 이렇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빛을 싫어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의 이 타락된 이 본성이 빛보다는 좋은 거 알지만 그래도 이 빛보다는 어둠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양심도 점점점 무감각해지고 점점 더 악해지고, 이게 우리의 세상의 요즘 그런 분위기 아닌가요? 어둡기 때문에 어둠에 다니는 자는 그가 가는 바를 알지 못한다. 진짜 깜깜하고 어둠은 모르잖아요. 어디가 길인지 어디로 가야 되는지. 그 우리의 어떤 그 영적인 상태를 하나님을 알기 전에 이 사람들의 이 상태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길을 잃었다고 말씀하시는데 정말 그 길을 잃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엉뚱한 곳에서 많이 해답을 찾으려고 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 말씀 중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이 만족을 위해서, 참된 만족을 위해서 뭐 어떤 종교라든가 종교들이 많잖아요. 그걸 만들어 놓은 것도 많고 그걸 통해서 뭔가 만족을 얻으려고 하고 많은 그런 철학적인 그런 것들, 그런 사상들 많잖아요. 뭐 어? 민주주의, 공산주의, 우리가 살고 있는 캐나다는 뭐 사회주의, 또 아무튼 뉴스를 틀면 지금 곳곳에 일어나고 있는 많은 우리 주변에 들리는 많은 그런 소식들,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든가 전쟁의 어떤 해결도 없죠. 해결점도 모르는 것 같고 알면서도 안 하는 것 같고, 그런가 하면 뭐 정치적인 것도 지금 뭐 한국의 정치 뭐 예전에 그랬지만 지금도 그렇고 뭐 세계 어느 나라를 가든 어쨌든 이런 정치적인 거, 정치적인 문제라든가 그러다 보니까 경제적인 것도 지금 뭐 서로 경제적인 것도 지금 굉장히 뭐 안 좋은 것 같아요. 경제적인 것도 그렇고 환경에 대한 거 뭐 글로벌 워밍 곳곳에 뭐 산불 나고 홍수가 나고 막 허리케인 뭐 이런 소식도 많이 들어오고 전혀 뭐 우리에게 와닿지 않는 것 같죠. 왜냐면 그런 거 별로 우리가 토론토 살다 보면 그런 거 별로 없는 것 같으니까. 하지만 또 이 코로나 상황도 지금 그 3년이 지났지만 많이 정상화됐다고 하지만 그래도 또 다시 지금 막 중국에서 들려오는 이런 얘기 듣다 보면은 또 그렇지 않은 것 같고, 또 사회 곳곳에 들려오는 그런 사회적인 문제들, 미국에도 지금 뭐 LA의 그 홈레스 문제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던데, 저도 다운타운에 가다 보면 뭐 홈레스들 뭐 전철 안으로 막 들어오고 막 같이 누워 있고 자고 있고 그런 거 저도 많이 보거든요. 그런 것도 마약에 막 취한 사람들, 마약 심각하죠. 우리가 잘 모르는 것 같지만 우리 아이들도 뭐 얘기 들어보니까 막 학교에서도 그런 마약들 팔고 파는 그런 아이들도 있었던 것 같고, 뭐 술, 담배뿐만 아니라 뭐 동성애 문제라든가, 아무튼 세계 이런 상황이라든가 사회 구석구석에 좋은 소식보다는 정말 굉장히 안 좋고 염려스러운 그런 안타까운 소식들이 또 많이 들립니다. 뭐 부모를 잃은 그런 뭐 자녀들을 라든가 또 자녀를 잃은 어떤 뭐 부모님들, 친구들, 이런 사고로 이런 뭐 그런 안타까움들도 많고, 오늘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 하나님 없는 이런 우리의 상태가 우리가 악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 자기 행위가 악하기 때문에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떨 때 보면 하나님이 없다 그러기도 하고, 그런 말을 들을 때 되게 저도 답답해요. 답답하고 마음도 아프고. 그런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정말 어디에 많은 것을 믿고 어떤 걸 믿고 추구하고 거기에 어떤 당연히 어떤 걸 추구하다 보면 거기에 시간을 보내게 되고 물질, 돈도 거기에 투자하게 되고 그러지 않나요? 근데 정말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가 듣고 있는 우리는 어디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 어디에 시간을 많이 투자하고 있는가, 그런 것도 한번 적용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주님이 우리에게 우리의 상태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오늘 이 12절 말씀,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고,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우리가 주님이 우리에게 이 구원에 대해서 초청하는 그런 기회를 다시 주는 것을 또 보게 됩니다. 영접하는 자, 예수의 이름을 받아들이는 자, 믿으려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런 축복을 주신다는 거죠. 근데 이 말씀을 우리가 적용할 때, 제가 이제 이 말씀을 정리하려고 하는데요. 적용할 때 오늘 우리는 이 빛이신 예수님 앞에 나올 것인가, 아니면 계속 이 어둠 가운데 남아 있을 것인가, 예수를 우리가 받아들일 것인가, 우리 주인으로. 그동안 우리가 주인이 되어서 내가 내 마음대로 내가 주인이 돼서 내가 살아왔지만, 오늘 이 복음서, 이 복된 소식을 통해서 다시 한번 1장 12절에 주님이 다시 한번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의 상태를 알려주셨고 다시 한번 이런 또 기회를 주신 것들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또 이런 말씀 우리가 나눌 때 아직 예수님을 모르시는 분들은 이 주님을 영접하는 정말 진지하게 이런 초대에 이러한 문 두드림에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고 정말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우리의 그동안 잘못 어두운 가운데 행했던 것들, 믿지 않고 행했던 것들, 몰랐던 것들, 그런 것들 주님 앞에 돌이키고 주님 진지하게, 주님 1장 12절 말씀, 주님을 다시 한번 제 마음 안에 받아들입니다. 주님, 그동안 제가 제 마음대로, 주님 몰랐을 때는 제 마음대로 살았지만 이제 주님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이제 주님 안에서 이 빛 안에서 살길 원합니다. 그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렇다면 정말 주님이 그 빛 가운데 계시기 때문에 우리를 차근차근, 물론 확 변하는 사람도 있지만 또 차근차근 주님이 그런 것들에서부터 깨닫게 해주시고 우리를 그분의 하나님의 자녀로서 만들어가고 계시는 것을 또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우리 가운데 또 착각할 수도 있어요. 어떤 거냐면, 아, 나는 태어날 때부터 모태신앙이었다. 우리 부모님들이 크리스찬이었고 믿는 사람이었고 기독교 집안, 소위 기독교 집안, 그리고 나도 뭐 교회 열심히 다니고 있고 직책도 뭐 주일학교 교사가 될 수도 있는 거고 학생회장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청년회장, 뭐 심지어 교회 집사님, 뭐 장로님, 또 신학을 공부하고 나서 목사님이 된 분들도 있지만, 그래도 개중에 제가 보니까 저도 뭐 저뿐만 아니라 또 사회에 이렇게 나오는 많은 걸 뉴스들 봐도 그렇고, 또 제가 만나는 어떤 분들을 이렇게 보면은 믿는다고 하는데 안 믿는 분 같아요. 왜냐하면 그 부분에 교회는 그냥 왔다 갔다 한 것 같아요. 교회는 많이 다니는 그냥 교인은 될 수가 있지만, 또 신학을 공부하고 내가 많이 알 수 있지만, 우리가 대학 가고 이러면 많이 지식적으로 많이 알 수 있잖아요. 가르칠 수도 있고. 근데 영적인 문제는 그런 게 아닌 것 같아요. 정말 거듭난 사람은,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은 저 사람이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인지 아닌지 이렇게 어떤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저 사람이 교회는 다니고 믿는다고 하는 것 같은데 안 믿는 사람 같아. 체험이 없는 분인 것 같아요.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지 아니면 정말 그런 거듭남의 체험이 있는 분이신지 저는 좀 제가 이해가 안 갈 때가 있어요. 좀 의심이 좀 가는 부분도 있고. 하지만 정말 우리가 이런 거듭남이 있는 사람이라면 우리가 여전히 뭐 완전히 변하진 않았고 또 우리가 그런 과정 안에 있는 사람이지만 정말 거듭난 사람은 그런 우리 안에 느낌이 있잖아요. 금방 돌이키고, 아, 주님, 제가 또 잘못했습니다. 제가 좀 부족합니다. 이렇게 나가는 모습들, 그런 순수한 모습들을 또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제가 이 말씀을 통해서 누렸던 말씀들 좀 나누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부족하지만 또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